안녕하세요. 저는 국립국악원 창작악단에서 가야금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는 최보라입니다. 25현 가야금에 대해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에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5현 가야금의 음계와 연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5현 가야금의 음계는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칠음 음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칠음 음계 도, 레, 미, 파, 솔, 라, 시와 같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25현 가야금이 주로 현대 음악에 사용되는 만큼 많은 작곡자들이 원하는 음으로 조율을 다르게 하기도 하지만 제일 아래에 있는 첫 번째 현을 미 플랫으로 시작해서 플랫이 3개 있는 E 플랫 조율이나 플랫이 4개 붙는 D 플랫 조율을 사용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랫이 3개 붙어 있는 E 플랫 조율 음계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현금은 몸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첫 번째 줄이 가장 낮은 음으로 줄의 굵기가 가장 굵고 25번째 마지막 줄로 올수록 음정이 높아지면서 줄의 굵기가 가늘어지게 됩니다. 이제 25현 가야금을 소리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가야금과 마찬가지로 25현 가야금도 오른손 손가락으로 뜯고 튕기는 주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오른손 주법을 사용하게 될 때는 좌단에 오른손을 올려놓고 현침에 손날을 대어 놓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주법은 식지로 뜯는 것인데요. 전통 가야금을 연주할 땐 식지로 뜯는 방법과 동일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식지로 뜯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사용한 연주법입니다. 오른손 손가락을 줄 위에 올려놓고 아래에서 위로 살짝 들어 올리듯이 연주하게 됩니다. 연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장지 손가락을 이용한 연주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지 손가락도 전통 가야금의 수법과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손등이 좌단에 닿을 것처럼 살짝 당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전통 가야금 수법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주법입니다. 약지 손가락을 이용한 방법인데요. 약지 손가락은 단독으로 뜯는 것보다는 화성을 이용한 연주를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다른 점이 있어요. 전통 가야금에서는 주로 오른손으로 소리를 냈는데 25현 가야금에서는 왼손도 뜯는 방법을 사용해서 연주를 합니다. 주로 손가락, 10손가락을 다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1번, 2번, 3번, 4번, 5번 엄지손가락부터 순서대로 번호를 매겨서 악보에 표기하고 연주하게 됩니다. 다만 왼손을 연주할 때에는 좌단이 없기 때문에 손목을 살짝 들어 위로 들어 올리듯이 연주하게 됩니다. 잘 들으셨나요? 악보에는 식지로 뜯는 주법은 별다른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엄지손가락과 장지손가락, 약지, 소지손가락은 특별히 음악적 효과를 필요로 하거나 할 때 번호로 음표 위에 표시하기도 합니다. 튕기는 주법은 뜯는 주법과 마찬가지로 오른손을 좌단에 올려놓고 식지 손톱을 엄지손가락으로 감싸듯 동그랗게 만든 후 줄 위에 올려놓고 마치 딱밤을 놓듯 손톱을 밀어내 줄을 튕겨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튕기는 주법은 마찬가지로 식지만 튕기는 주법과 장지와 약지를 이용한 연튕김 주법이 있어 빠른 부분이나 음색의 변화를 주고 싶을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연튕김 보여드리겠습니다. 약지를 이용한 연튕김 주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보에 표시할 때에는 동그라미 모양을 튕기는 주법으로, 연튕김은 2, 8, 0으로 식지, 식지 튕김, 장지 튕김의 순서로 표시를 하게 되는데, 주로 음이 반복될 때 사용하며 빠른 부분을 연주할 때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알아본 오른손 주법이 비교적 전통적인 방법이라면 다음에 알아볼 주법은 화음을 뜯는 방법인데요. 손가락을 2개 이상 사용하여 한 번에 뜯어 화음을 내는 방법과 서양 음악의 글리산도로 순차적으로 아래에서 위 혹은 위에서 아래로 뜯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음정을 구체적으로 표시하지 않고 음역으로 표시할 경우 손가락으로 밀어 글리산도를 하기도 합니다. 먼저 글리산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화음을 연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차적으로 화성을 뜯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알려드릴 주법은 콘소르디노 주법입니다. 오른손 소지 밑에 손바닥을 현침 위에 놓고 줄을 막아서 연주하는 부호인데요. 막힌 듯한 소리가 나며 서양 악기에서 약음기를 끼고 연주하는 것과 유사한 효과를 주는 주법입니다. 악보에 C, S라고 표시를 하고 뒤에 S, S, 센자 소르디노를 사용해 일반적인 가야금의 오른손 주법으로 돌아가는 것을 표시합니다.
이 외에도 25현 가야금은 손톱으로 긁어서 소리내는 방법, 그리고 스타카토, 그리고 하모닉스. 다음은 왼손 연주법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5현 가야금도 전통 가야금과 마찬가지로 왼손으로 농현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농현은 오른손으로 가야금줄을 뜯으며 왼손가락 끝으로 줄을 흔들어 여음의 굴곡을 만들어주는 연주법입니다. 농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음이 느껴지셨나요? 다음으로 알아볼 수법은 전성이라는 표현입니다. 전성이란 가야금 현을 뜯음과 동시에 왼손 손목을 들어 현을 강하게 눌러준 후 바로 원위치로 돌아오며 음을 강조하는 주법입니다. 전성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전통 가야금에서 사용되어지는 태성, 뜰동, 꺾는 주법 등이 있는데, 이러한 왼손 주법은 현대 가야금에서도 사용되어지고 이를 시김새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배웠던 오른손과 왼손 주법이 나오는 도라지라는 곡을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곡을 들으시면서 지금까지 배웠던 왼손, 오른손 주법들 어떤 것이 나오는지 찾아보는 시간 가지시는 것도 즐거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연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25현 가야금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며 연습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